가자. 얏! 얏!
퍼져라.
태양의 포효를 들어라!
망친 것 같은데? 방해하지.
이따가 조금 아...
화염으로 뒤덮여라! 날 막을 수 있...
어, 다음으로.
기억했어.
경솔했어. 얼음과 서리가 돼.
산은 울리고 불을 하늘의 불꽃으로 벌한다!
퍼져라.
달려볼까?
유리처럼 흩날려라. 방해하지 마세요.
얏! 얏! 끌어라! 산의 피!
이따가 조금 아플 거야. 우리 집에 노...
화염으로 뒤덮여라!
암암제군을 접촉 금지.
산은 울리고 불을 새겨지는 하늘의 불꽃으로 벌한다! 날 막을 수
얼음과 서리가 되어 접촉 금지. 슬슬 끝내도 되겠군요. 방해하지 마세요.
지식을 너와 공유.
얏! 얏! 태양의 포효를 들어라! 달려볼까?
얼음과 서리가 되어
등불은 꺼지지 않는다.
이해했어.
잘 봐. 핫!
길 잃은 자여.
참, 진실은 그림자 같지.
긴 밤속에 악을 처단한다!
무지개를 띄워줄게.
공연 준비 끝.
별이 되어 변하지 않기를. 거짓말은 안 돼. 이해했어.
바람처럼!
빙글빙글.
가려워요.
전력을 다할게.
숲과 새 처음과 같. 거짓말은 안 돼.
이건 어때? 물 뿌리기.
길을 이해했어.
헉,
별이 되어 변하지 않기를.
찰칵찰칵 무지개를.
거짓말은 안 돼. 진실은 그림자 같지. 숲과 새 처음과 같기를.
공연 준비 끝.
물 뿌리.
제 정성을 느끼시면 좋겠군요. 잠시 조용히 계시길.
타올라라!
대접이 소홀했군요.
이깟 상처 따위!
목표가 걸렸어.
조합 빛이여 내게로.
빛나라! 찬란한 불꽃! 하!
아, 이런. 죄송해요.
사냥감 발견!
신성한 용의 강림이다! 내 몸의 열화로 썩은 너희를 비춰주마! 모조리 불타버려라!
추출.
유쾌하구나!
향기의 속삭임.
하! 내가 모두를 지켜줄.
잠시 조용히 계시길.
목표가 걸렸어.
대접이 소홀했.
연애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청소 시작. 빛이여 내게로.
타올라라! 세상을 밝힐 불타오지! 아군의 척추를
청소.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잠시 조용히 계시길. 대접이 소홀했군요.
모함 모함!
실례합니다.
누가
연애는 끝나지 자리를 지켜주십시오.
사냥감 발견!
조합 향기의 속삭임.
세상을 밝히리!
앞을 조심하시죠.
또 못 피했어. 이깟 상처 따위
연애가 곧 끝납니다.
멈춰있자!
즐거운 시간인데 짧은 법이죠.
내 몸의 열화로 썩은 너희를 비춰주마! 모조리 불타버려라!
빛이여 내게로.
실례합니다.
빛나라!
연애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찬란한 불!
총 공격을 시작하지!
목표가 걸렸어.
자리를 지켜주십시오.
청소 시작. 흩어져라.
타올라라! 하!
연애가 곧 끝납니다.
내가 모두를.
즐거운 시간인데 짧은 법이죠.
사냥감 발견! 과거의 그림자여 내 명을 받들라!
잇몸의 위광을 따를 자, 그 누구냐? 난 지금 기분에 묻혀갔어!